이웃들의 고민 상담소 오톡하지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다양한 고민으로 이곳을 찾아와 주셨는데요. 오늘 만나볼 분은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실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 형수라고 합니다. 이름은 김형수인데요. 김해 형수라고 한 이유는 김해의 형수님처럼 김해의 시민 여러분 불편한 것 찾아보고자 그리고 도와드리고자 김해 형수라고 불리는 시의원하고 있는 김형수입니다.
의원님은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찾아오셨을까요?
김해가 참 아름답고 또 도농 복합 도시여서 도시의 기능도 있지만 아름다운 또 자연도 있거든요. 그런데 신어천이라든지 또 조만강, 해반천 이런 하천들이 정말 옛날에처럼 아이들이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완전한 생태 하천으로 복원되는 그런 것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신어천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신어천이라는 것은 김해의 상징이 두 마리 물고기, 상어잖아요. 그 신어입니다, 신어. 그러니까 그 신어천에는 신이 내린 고기죠. 김해의 상징이 물고기가 살았다. 그래서 신어천이고, 김해의 우리 동쪽을 쭉 신어산에서부터 서낙동강까지 이어지는 김해의 대표적인 하천입니다. 예.
전에 비해서 좀 많이 신어천이 좀 달라졌을까요?
이제 생태 하천으로 복원을 했거든요. 복원했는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산에서 내려온 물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하류에서 물을 퍼올려서 상류에 보내서 내려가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지금 오염된 물이 다시 올라와서 내려가니까 눈으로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지만 오염이 돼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가 없는 그런 것이 되어서 정말 깨끗한 물이 흐르는 신어천을 만들면 좋겠다 하고 주민들하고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김해시에서 도심하천 생태복원 대작전에 돌입했다고 들었습니다.
반딧불이가 노는 하천을 만들어 보자 해서 다슬기도 방류도 하고 치어도 방류하고 하고 노력하고 계시고 많은 분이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깊이 관심을 가진다면 현재 방식에서 더 많은 자연적인 물이 흘러내리면 그 시민 노력들이 더 빨리 결실을 맺을 수 있는데 물을 돌려 쓰기로 해가지고는 그 꿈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겠다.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죠.
신어천을 이용할 때 뭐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요새 애완동물, 반려동물을 좋아하잖아요. 또 시민들이 싫어하는 것도 또 반려동물이죠. 왜냐니까 공원길을 걸을 때 같이 다니면서 그 분뇨, 처리를 좀 깨끗하게 해주시면 좋은데 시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조금 불편해 하시고 또 뭐 쓰레기 열심히 치워도 또 버리는 분이 또 계세요. 조금 깨끗하게 사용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신어천에 대해서 꿈꾸는 모습이 이렇게 있으세요?
우리 아이들이 마음 놓고 발을 담글 수 있는 그 정도 깨끗한 물이 빨리 되어서 여름에면 막 거기 가서 물장난 치도록 그렇게 하면 일단 가까운 꿈은 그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은 올해 어떤 계획이?
이 신어천이 서낙동강까지 연결된다고 했잖아요. 서낙동강도 지금 조금 손을 좀 봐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걸어서 가면 서낙동강까지 갈 수 있는데 거기서부터 대동에 가면 낙동강 본류를 만나게 되는데 그 길은 지금 좀 정비가 안 돼 있어서 그 길도 아마 정비할 계획을 세우고 거기 가다 보면 연밭이 있어요. 연밭. 자연적인 상태로 놔두면 그 자체도 또 생태 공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신어천에서 서낙동강으로 이어져 가지고 낙동강까지 가는 전체가 아주 진짜 시민이 즐길 수 있는 수변 공간, 아주 좋은 공간으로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 나눠봤는데 어떻게 답답한 마음이나 고민이 좀 풀리셨을까요?
대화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계획도 생기고 <laughs> 이렇게 말로 약속했으니까 그 시민들과 함께 노력해야 되겠다 각오가 생깁니다.
앞으로도 또 이렇게 고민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오톡하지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